엘리어트 파동 같은 건 안 보시나요? 어, 엘리어트 파동은 안 봐요. 엘파랑 그냥 파동 보는 거랑은 다릅니다. 형님들 달라요. 저도 파동을 봅니다. 엘파를 안 봐요. 이거는 수치를 계산하는 거고 얘는 현재 나오는 파동을 보는 거야. 흐름의 크기를 보는 거예요. 그냥 파동의 흐름을 크기를 보는 거고 엘파는 안 봅니다. 잘 안 맞아요. 엘리엇 파동이. 근데 그런 건 있어. 엘리엇 파동은요, 형님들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소추세로 엘파를 계산하는 것 자체가 안 맞아요. 그 용도로 나온 게 아닙니다. 작은 추세 오 분봉, 한 시간봉으로 엘파 계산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에요. 엘리엇 파동은. 대추세 있죠. 대상승장. 불장이라고 할게요. 불장에서 계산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오 분봉, 십 분봉, 한 시간봉 이걸로 계산하고 있으니 그게 맞냐고. 안 맞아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무조건 오파가 나와야 되는데 이 오파가요, 형님들 기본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한 파동 나오고 유지하면 파동이 더 나오겠죠. 유지되면 파동이 더 나올 수 있고. 근데 많이 올라간 상태니까 삼 파까지 나올 정도면 한 파동 더 올라갈 확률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요. 맞죠? 높지 않아. 그리고 나서 형님들 생각하는 거 일 파, 기본적으로 추세가 나오면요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나와요. 삼 파까지. 오 파까지는 안 나올 수도 있고 나오면 thank you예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잘 맞는 것 같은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잘 맞는 게 아니야. 그냥 그런 거야. 어, 어, 이게 뭘로 비유를 좀 해야 되나? <clears throat> 가로등 밑에 가로등이 있어요, 형님들. 요렇게 여기 가로등이 있단 말이야. 가로등이 있어. 형님들이 뭐가 있냐면 손에 전기파리채가 이렇게 있어요. 전기파리채가 있어. 그리고 가로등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이 가로등은 불이 안 켜져 있고 여기는 불이 켜져 있어. 그랬을 때 형님들이 불 켜져 있는 가로등 밑에서 전기파리채 흔드는 거 하고 불이 많이 켜져 있는 전기파리채 흔드는 거 하고, 이 비유가 맞나? <laughs> 벌레가 더 많이 잡히겠죠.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될 확률이 그냥 높은 것 뿐이지 그냥 얻어 걸리는 거예요. 평상시에 형님들이 전기파리채 흔든다고 뭐 잡히는 거 없잖아요. 그죠? 확률이 높은 것을 가는 거야. 그게 얘기했던 게 여기서 나왔던 한 파동, 두 번째 파동부터예요. 두 번째 파동. 근데 웃긴 게 이 안에서 파동이 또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대부분 보면은 힘이 조금 들어왔으면 기본적으로 삼 파까지 나옵니다. 삼 파 나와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건 이렇게 해서 내려오잖아? 오 파래 여기가. 이게 오 파야. 어. 웃기죠? 어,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법이 다 달라요. 어, 엘리엇 파동 계산법이 이래. 여기서 올라가도 오 파고 쌍봉 나와도 오 파예요. 어, 이 오 파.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오 파가 아니죠. 오 파가 아니에요. 오 파일 수가 없어. 그래서 엘리엇 파동은 큰 추세를 봐서 판단하라고 엘리엇 파동을 만들어 놓은 거지 작은 추세를 판단하라고 엘리엇 파동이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작은 봉 가지고 엘파 계산하시는 분들 있죠. 그냥 얻어 걸리는 거야. 얻어 다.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날봉상 차트 켜놓고 차트를 안 보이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막 거봐 그냥. 그러면 요렇게 봐보세요 형님들. 제가 차트 보고 지금 차트 보고 지금 걸어놓은 게 아니에요. 요렇게 차트 보면 희한하죠. 여기 지지받고 뚫린 다음에 여기 저항받고 여기서 지지를 또 받고 여기서 저항받고 떨어지니까 뭐야, 하단선에 지지를 받아. 저항받고 여기서 저항받고 뚫으니까 뭐야, 힘이 세니까 여기에 지금 지지를 받더니 여기 뚫리고 다시 회복되니까 여기에 저항받고 지금 여기에 지지받고 지금 올라탔잖아. 이런 거예요. 막 걷는데도 잘 걸려. 막 걷잖아. 이거 내가 보-, 보고 걸었, 지금 매물대를 보고 걸었습니까? 이런 느낌이야. 어. 이런 느낌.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말은 쉬운 거. 말만 쉬운 거예요. 말만 쉬운 거. 근데 내가 이렇게 막 그어놓고 떨어질 때 내려오면 여기에 지지받겠네요. 맞죠? 왜? <laughs> 여기 지지받았었으니까. 또 내려오면 다음 매물대 어딥니까? 어, 아, 이만 천 불, 이만 이천 불 부근에 매물대입니다. 맞죠? 여기 저항 맞고 여기 지지받았기 때문에 뚫고 당연히 여기 <laughs> 매물대고. 그리고 여기 지지받았던 얼마야? 만 팔천 불 중요한 매물대네요. 막 걷는데도 얻어 걸렸네 이거. 어. 여기 내려오면 최악의 상황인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엘리언 파동이 이렇게 얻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작은 봉으로 보면 이렇게 얻어 걸리는 거랑 비슷한 개념입니다. 엘파는 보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맞아요. 다 달라요. 읽기 나름이야. 엘리언 파동 같은 경우는 읽기 나름이에요. 요 오 분봉인데 일, 이, 삼, 사, 오. 엘리언 파동 잘 나왔네요. 그죠? 근데 또 웃긴 게 틀리면 뭐 연장 파동이라고 해서 뭐 이상, 아무튼 그래요. 엘리언 파동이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 웃겨. 또 이렇게 보잖아요 형님들. 파동 오 분봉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이야. 어, 그죠? 근데 잘 보세요 형님들. 이거 계산하는 사람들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계산하는지 아십니까? 일, 이, 삼, 사, 오라고 계산해요. 근데 요게 없었잖아? 그럼 일, 이, 삼, 사, 오 여기서 끊어요. 여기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된다니까? 이렇게 돼요. 엘리언 파동이 계산법이 이래. 이미 나온 차트로 대입을 시켜버리니까 어떻게 해서 다 맞는 것 같아. 잘못됐어. 그러니까 하는, 하는 놈 자유야. 어, 계산하는 놈 자유입니다. 그거는 계산하는 놈 자유예요. 뭐라 할 수는 없겠지만 자유야. 근데 계산해놓고 이렇게 엘리언 파동 얘기하면서 얘기하면 뭐가 됩니까? 있어 보이긴 해요. 그죠? 엘리언 파동 얘기하고 밑단부터 피보나치 쫙 펴놓고 어, 이 중심부 자리 이렇게 매물대 이렇게 피보나치 한번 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보죠. 밑단부터 상단까지 피보나치 이렇게 펴놔. 그러면 어, 여기 보시면 육일팔 자리 있죠. 육일팔 자리가 여기에요.
중심부보다 조금 더 위. 지지 잘 받고 있죠. 그리고 어, 중심부 자리입니다. 여기 오십 퍼센트 자리 여기 지지받고 있고. 근데 이렇게 하면 다 지지받아요. 이것도 좀 웃긴 게 매물대는 맞아요. 그죠? 그리고 많이 떨어졌을 때 어, 삼팔이 자리 여기까지도 얘기를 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리고 여기선, 여기서는 크게 의미가 없죠. 그래서 내려오면 육일팔이랑 삼팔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어디다 다 그어도 기본적으로 다 얻어 걸려요, 이거. 그리고 제일 많이 걸리는 자리들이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형님들한테 어, 내가 그냥 파동을 보고 싶어 하면 피보나치 굳이 보지 말고 그냥 그걸 보세요. 밑단에서 상단까지 중심부 선을 그냥 이렇게 잡아. 그 안에서 얘가 뭘 하고 있는가 확인해 보세요. 뭘 하고 있는가. 선 딱 그어놓고 밑에 있나 위에 있나. 우선 기본적으로 밑단에서 상단 자리에서 중심부 이렇게 그어놓잖아요. 밑자리를 중심부 자리 깨면요, 매도세가 많이 나왔다고 그냥 판단하시면 돼요. 매도세가 강하구나. 강함. 올렸을 때 한 번에 못 가겠구나 판단하시면 돼요. 올려도 한 번에 못 가는 거. 그래서 이 힘이 중요한 거예요. 밑단부터 상단까지 중심부 이렇게 잡으면 이만 팔천 분. 그죠? 중요한 자리죠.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대충 보는 거야. 대충 판단하는 거예요. 뭐 어디 있나 보는 거예요. 얘가 지금 자리가 어디 있나. 추세가 살아있나 살아있지 않나. 크다 생각하고 생각들면 밑단 자리 긋고요. 시작 지점 긋고 고점 긋고 중심부를 이렇게 그어. 그리고 중심부를 하나 더 나눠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자리, 사 번은 의미가 없어요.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추세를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이거, 이건 의미가 없어요. 삼 번 자리 깨지면 끝이에요. 다시 판단하셔야 돼요. 이 파동 흐름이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까지는 괜찮아요. 이 번 자리 깨지기 전까지는 힘이 살아있다고 보는 거고, 이 번 자리 내려오면 다시 올라가려면 또 다른 힘이 좀 필요하겠구나. 시간이 걸리겠구나. 판단하는 거. 단순하죠, 이것도. 단순해요, 형님들. 이건 그냥 힘, 힘 보는 용이야, 힘. 이 파동 올렸던 이 힘에 대한 비율을 보는 거예요. 얘가 지금 어디 있는가 판단하시면 돼요. 어디 있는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